오늘은 자본금이 없어도 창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정부 창업지원금에 대해 깊게 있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예비 창업 패키지에 설명을 드릴게요. 단어를 줄여서 예창패라고도 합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는 말 그대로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들을 위한 자금이에요. 이 자금의 큰 장점은 창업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지원을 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독특한 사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데 자본이 부족해 실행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이 자금을 통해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어요. 예비 창업 패키지는 사업 계획서 작성부터 시작을 합니다. 창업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이를 어떻게 실행할지 상세한 사업 계획서를 제출해야만 승인을 거쳐 지원을 받게 됩니다. 자금을 지원받고 내 사업 아이템을 시장에서 성공 가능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은 자금을 받고 실패를 하더라도 지원금을 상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창업에 대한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요소로 창업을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초기 창업 패키지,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줄여서 초창패라고도 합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는 창업을 한 지 3년 이내의 기업들을 위한 자금이에요. 창업 초기에는 자본이 부족해서 큰 성장을 이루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자금입니다. 이 패키지를 통해 제품 개발, 서비스 개선, 마케팅 전략 수립 등 사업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전방위적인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자금은 모두 철저한 준비가 필수입니다. 사업 계획서를 작성할 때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시장에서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실행할지를 명확히 설명을 해야 합니다. 또한 지원 절차와 서류 준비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결국 창업의 성공 여부는 여러분의 준비와 열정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 지원금을 잘 활용하면 자본이 없어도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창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셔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